함께 보실 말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무리가 다 나아왔거늘 예수께서 저희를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저에게 이르시되 나를 쫓으라 하시니 일어나 쫓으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저희가 많이 있어서 예수를 쫓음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며 소망합니다. 이 수요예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이 시간을 통하여 주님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 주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말씀을 통해 깨달으며 우리가 그 모습을 닮아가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크리스찬, 예수에 미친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그 걸음을 멈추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주님을 닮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우리 수요 예배 계속해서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매주 강조하고 있듯이 이 기간을 단순하게 우리가 어려움을 겪는 시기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더 찾기에 갈구하는, 마치 예배를 소망하며 기다리는 그 소망의 때를 바라보는 그 모습처럼 우리가 마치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바라보고 소망하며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를 소망하며 살아가듯이 우리 예배가 회복되기를 소망하며 우리 각자 있는 자리 가운데서 우리의 예배를 회복시키고 우리의 말씀에 대한 열정과 정말 스스로 하나님을 찾기 위해 씨름하는 그 훈련을 하는 시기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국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은 모두가 의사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의 의미는 간단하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내 몸이 아플 때 병원에 가기 전에 나 스스로가 내 아픈 상황의 어떤 진단이 이럴 것이다 라고 많이 판단하기 때문에 생긴 하나의 표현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배가 아프면은 우리 스스로 이게 체했는지 장염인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 문제가 있는지 맹장인지를 스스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아, 이게 맹장인 것 같다. 그럼 병원에 가고, 이게 체한 것 같다. 그럼 집에서 손가락을 따요. 혹은 이제 여기서 소화제를 먹거나 우리가 무언가 스스로의 조치를 취하는 데 익숙합니다. 내가 열이 나고 기침을 할 때 사실 그것이 어떠한 질병일지 우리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스스로가 이것은 감기다, 이것은 병원에 가야 되는 수준의 질병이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어, 때에 따라서 이제 성격에 따라서는 병원에 가서 의사와 다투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의사가 어떠한 진단을 내리면은 어, 선생님 제 생각에는 이렇지 않은 것 같은데요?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사실 우리나라에 흔하게 있는 현상입니다. 제 친구 중에 지금 의대를 가서 이제 레지던트 과정을 밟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가 이제 대학병원에 있으면서 가장 힘들어하는 내용 중 하나, 또한 이제 교수님들과 교제하면서 그분들이 의사로 있으면서 가장 힘들다, 이럴 때 조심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이제 이런 경우라고 합니다. 우리가 무언가 부딪히는 상황에 놓여질 때, 우리가 몸이 아프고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상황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답을 내려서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결정하는 데 익숙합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은 많은 의사들이 말하기를 그런 사람한테 과연 의사가 필요한가? 라는 반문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결국에 우리가 의사를 만나러 가는 이유는 내 정확한 질병을 확인하고 그 의사가 주는 처방에 따라서 내가 약을 먹어서 낫기를 원하기 때문이죠. 자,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이 의사다라고 표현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약을 받아와요. 저도 실제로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이박 삼일치의 약을 주면은 그 약을 주는 이유는 의사가 이걸 삼 일 정도 먹어야지 나아요 라는 신호예요. 하지만 우리는 하루 정도 먹어보고 어, 내가 증상이 없어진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하죠? 그 약을 고스란히 보관합니다. 어느샌가 쌓여있는 약을 버릴 때가 다가오게 되죠. 저도 군대에 있을 때 이제 동갑인 친구가 의무병이었는데 항상 저한테 잔소리한 게 그거였어요. 야, 내가 의사로서 너한테 약을 처방해 준 건데 너는 왜 먹다 말아? 항상 저는 말했죠. 나 다 나았어. 우리는 이런 생활에 익숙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안에서 문화처럼 작용하고 있죠. 그리고 이런 우리를 바라보면서 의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렇게 할 거면 병원에 왜 오는 걸까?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예수님과 제자들과 또 바리새인 서기관들과의 어떤 논쟁의 장면도 사실은 우리의 이런 문화를 다른 모습으로서 보여주는 하나의 현상처럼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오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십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무리가 다 나아왔거늘 예수께서 저희를 가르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무리를 가르치시다가 우리 한번 십사 절 함께 보겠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저에게 이르시되 나를 쫓으라 하시니 일어나 쫓으니라. 아멘. 자, 가르치시다가 저쪽에 레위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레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그랬더니 레위가 그 자리에서 뻘떡 일어나서 따라갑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레위의 직업이 오늘 성경에 이르기를 세관에 앉아 있었다, 즉 세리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리는 당시에 로마의 앞잡이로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금을 걷어서 그것을 로마에 바치는 마치 우리 일제시대 때 친일파와 같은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일제시대 때 많은 백성들이 이 친일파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고 삼일운동을 하거나 이런 상황일 때 그 친일파들까지 함께 일제와 묶어서 바라봤던 것처럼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세리들 마치 친로마파처럼 바라보면서 그들을 싫어하고 그들을 배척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시에 세리들도 그거에 대한 반박 심리와 함께 내가 이러한 처우를 받으면서 내가 저들을 배려할 필요가 없다, 이러한 많은 이유들로 인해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금을 거둘 때 그들이 스스로 판단하여서 더 많은 돈을 걷어가거나 그들이 내지 않는 누군가를 향하여서 어떤 불이익을 주는 경우도 흔하게 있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보기에 세리는 당시에 어떤 창기들과 같이 더럽고 죄인이며 구원받아서는 절대로 안 되는 악한 존재로 여겨지는 시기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리를 바라보면서 분노하였고, 이 세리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선 안 되는, 마치 우리가 오늘날 최근에 이제 조두순이라는 살인마가 이제 출소를 하여서 안산 지역이 굉장히 좀 시끄러운 상황 속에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인터넷 댓글을 달 때, 만나서 이야기를 할 때 그 사람이 과연 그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을까라는 이야기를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해요. 그러면서 죽어서 지옥에나 떨어져라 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들 하죠. 왜냐하면 그가 지은 죄의 분개를 하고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스스로가 피부로 느끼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세리는 우리가 그 사람을 바라보는 것보다도 더욱더 극렬하게 분노에 찬 시선을 가졌었으며 그 세리들을 향하여서 항상 속으로 또는 겉으로 표현하기를 저 저주받을 존재들이라고 표현하였던 것을 당시 문헌들을 확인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세리는 그냥 죄인이에요. 죄 덩어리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세리를 부르십니다. 그러면서 제자를 삼으세요. 자, 거기서 그치지 아니하시고 우리 한번 십오 절 함께 보겠습니다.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저희가 많이 있어서 예수를 쫓음이로라. 아멘. 자, 여기서 그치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세리와 또 죄인들과 함께 앉아서 식사를 나누십니다. 이게 오늘날도 우리 한번 상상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집들이를 해요. 그러면 이제 정말 불편하지만 불러야만 하는 누군가를 부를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어떻죠? 집들이를 한다 했을 때 정말 내가 이 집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인사 나누고 축하를 해주기 원하는 누군가를 부르는 게 일반적인 인식이에요. 우리가 우리 집에 내 방에 누군가를 모셔서 그곳에서 함께 나누고 교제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지금 오늘날 시대에도 내가 마음이 통하고 정말 친하고 내 편이고 내가 그 사람이 내 집에 들어오기 원하지 않는 사람한테는 들어오라 하지 않아요. 오늘날보다 이스라엘 시대는 이 식탁 교제가 조금 더 당시 문화 속에서 중요한 문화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식탁 교제를 함께 한다 하였을 때 그들의 인식 속에서 그곳에 같이 앉은 사람은 동등한 존재, 동급, 어떤 같은 소위 레벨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인식했었어요. 또한 그 자리에 함께하는 사람들은 하나의 편이고 동지이며 그들이 서로에게 마음을 주고받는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을 때 그 자리를 둘러앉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신 것은 단순하게 식사 한 끼, 그냥 우리 어색한 사이들끼리 마지막에 무슨 말 하죠? 조만간 약속 잡고선 밥 한 끼 먹자. 이 얘기는 솔직히 대부분 뭐예요? 어, 나중에 상황 되면 보자. 이 정도 이야기잖아요. 그것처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식탁 교제가 가벼운 단순한 식사 한 끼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고, 마치 우리가 내 안방에 우리 집 가장 예민한 장소까지도 누군가를 초대할 때는 정말 소중하고 친하고 친밀한 사람이 아니라면은 그곳에 들어오지 원치 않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식탁교제는 그런 공간이었고 그런 자리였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그들과 식사를 하신 것은 내가 이들과 동등한 존재고 이들은 나와 같은 존재다라는 것을 주변의 사람들에 보여주신 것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한번 십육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아멘. 자연스럽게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아니 왜 예수께서 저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나라고 의문을 가져요. 그러자 십칠 절에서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내가 의원인데 나한테 내가 그들에게 필요한 존재가 누구겠냐. 의원에게는 환자, 즉 내가 그에게 무언가를 처방해주고 그 병을 낫게 해줄 것을 원하는 사람이 그 의원이 필요한 사람이 아니겠느냐 라고 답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공생애 사역 속에서 항상 행하신 것이 연약한 자들, 죄인들, 세리들, 창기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질타하는, 어쩌면 당시 율법 속에서 저 사람은 죄인이고 구원받아서는 안 돼 라고 지목을 당하던 사람들에게 나아가시고 그들과 교제하시고 그들을 용서하시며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오늘 말씀과 같이 말씀하시는 것이 저들이 병든 자라서 나 의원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세요. 사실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린 두 가지 정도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연 우리가 병든 자인가? 라는 고민이에요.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위해 오셨고 성경에는 또 우리를 위해 오셨다라고 분명히 강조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고 그 사랑하는 세상을 위하여서 독생자를 보내시고 그의 목적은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마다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함이라고 강조합니다. 이 온 세상이 예수님이 필요한 존재였고 그런 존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리게 하시고 부활하시며 그 보혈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을 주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보내셨음을 강조하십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이 필요한 죄인이고 병든 자라는 사실이에요.
또한 우리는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어지는 그 과정 속에서 병든 자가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지고 더욱더 건강한 자가 되어지는 그 과정을 함께 걸어가는 중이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서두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 앞에서 마치 우리가 병원에 가서 받아온 약을 먹다가 내가 스스로 판단하여서 아, 이 정도면 내가 약을 끊어도 돼 라고 생각하듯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를 멈추며 내가 스스로 의인이고 건강한 자다 라고 말하는 그 시기에 이르면은 오늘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다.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쓸데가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병든 자고 정말 말씀 앞에서 너무나 죄인이고 너무 연약한 존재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순간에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내가 건강하다, 나는 이 정도면은 잘하고 있다, 내가 이제는 주님 앞에서 건강하여졌다라고 고백하는 그 시점부터 우리에게 예수님은 소중하지 않고 필요하지 않고 어쩌면 오히려 오늘 말씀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나에게 예수님이 필요하다가 아니라 우리가 오히려 예수님 위에 앉으려고 하는 그런 교만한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음을 오늘 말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기억하며 소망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의사로 인하여서 건강하여지고 있는 환자입니다. 우린 병든 자이고 우린 죄인이며 우리의 본질은 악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그 보혈로 우리를 의롭다 하셨고 우린 성령의 이끄심 안에서 죄인인 자가 선하여지고 의로워지고 더욱더 말씀에 가까워지며 하나님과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변화의 길을 걷고 있음을 우리가 항상 말씀 앞에서 기억함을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 저는 이 정도면 괜찮아요. 하나님 저는 이 정도면은 잘하고 있어요. 하나님 저는 이제 스스로 의인이에요. 고백하는 그 순간이 이를 때 우리는 교만한 자이며 그런 우리 앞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입술에서 나가는 그 교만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병드는 것을 항상 우리가 기억할 수 있음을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두 번째로 함께 고민했으면 좋겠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닮은 사람이 된다 하였을 때 과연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입니다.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사실은 오늘날 우리가 흉내낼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열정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에 그들은 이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그 율법에서 명시하지 않는 것들을 더 세부적으로 쪼개고 설명하고 해석하여서 그런 것들조차도 지키기 위해 발버둥치는 사람들이었어요. 대표적으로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라는 조항이 사실은 모호하여서 이들은 어떻게 했냐면요, 하루에 몇 걸음 이상 안 걷고 하루에 무, 얼만큼의 이상의 행동도 하지 않고 하루에 자신의 집에서 얼만큼 거리 이상도 벗어나지 않는 철저하게 지키는 삶을 사는 사람이었어요. 오늘날 우리가 이 정도까지 하지 못하잖아요. 제가 예전에 한번 예배 때 강조했지만 십계명조차도 우리는 내 삶에서 정말 치열하게 씨름하기 어려워요. 정말 하루를 돌아보고 한 주를 돌아볼 때 십계명에 말씀하시는 그 정말 깊은 뜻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서 나보다 더 그들을 위하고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았는가, 아니면 그렇지 못한 순간들이 있었는가를 솔직하게 돌아보면 그렇지 못한 순간들이 분명히 존재해요. 하지만 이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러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치열하게 씨름하고 정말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 정말 그들의 삶에 그 어떤 율법이나 하나님의 뜻이 자신들에게 배어지기 위해서 발버둥을 친 존재들이었어요. 어쩌면 우리들보다 더 열정이 있고 더 최선을 다하고 더 하나님 앞에 치열하게 살아가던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그런 건강해 보이는 자들에게 의원이 쓸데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강조하시면서 오히려 죄인들에게 나아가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아니라, 그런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당시에 많은 사람이 지탄하고 비난하고 어쩌면 그들이 구원받는 건 합당하지 않다라는 그런 시선을 받는 사람들을 위로하시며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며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소망하는 삶을 우리 앞에 보여주신 그런 분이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면 소망합니다. 과연 우리가 바리새인들처럼 오히려 그들과 벽을 짓고 그들과 다름을 드러내며 내 의를 보여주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였는지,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정말 그들과 함께 동역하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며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함께 나아가는 그런 같은 환자의 모습으로서, 병든 자의 모습으로서 조금 더 빨리 의사를 만나서 치유받은 우리가 정말로 아, 저 예수님이라는 분을 만나면 정말 우리의 아픔이 치유되고 나도 이렇게 더러운 존재인데 하나님이 구원하셨어. 너와 난 다르지 않아. 내가 너를 하나님께 소개하고 싶다라고 그들에게 나아가는 삶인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음을 소망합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스스로 의인이라 자랑하는, 오히려 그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의를 의지하고 내가 스스로 건강한 자다라고 주장하는 죄를 범하였으며, 동시에 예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인 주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서 그 복음이 선포되기를, 창세기 때부터 말씀하시는 아담을 창조하시면서 그 아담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이 땅에 충만하라, 이 땅 전체를 다스리고 그들의 대리통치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뜻이 드러나도록 하는 삶이었는지 우리가 돌아볼 수 있음을 소망합니다. 결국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참뜻은 잊어버린 거예요. 스스로 치열하게 사는 만큼 정말로 그렇지 못한 사람들과 벽을 쌓으면서 그들을 비난하고 지탄하며 내가 저들보다 나음을 통하여서 내 의를 삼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나은 모습인 우리의 모습을 버려두고 정말로 낮은 모습으로 나아가서 오히려 그 죄인들과 같은 위치에서 아직까지 하나님을 모르고 교회 안에서도 아직 하나님을 모르기에 어쩌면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들이 하나님 믿는 자처럼 보이지 않는 누군가에게 나아가고, 또 세상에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정말로 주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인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며 나아갈 수 있음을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같은 죄인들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셔서 병든 자가 아닌 건강한 자로 칭하시고, 또한 우리가 그 건강해지는 모든 과정을 성령의 이끄심 가운데 이끌어 나아가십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처럼 또 누군가를 찾아가고 그 모습 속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우린 너와 다르지만 내가 널 가르쳐줄게. 내가 너보다 더 뛰어난 존재로서 이끌어주고 가르쳐주고 너를 훈계할게 라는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같은 식탁에 앉아서 동등함을 보여주고 그들을 위로하며 내가 잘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와 뛰어난 것이 아니라 나와 너희는 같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함께 은혜 받아 나아가야 하는 존재다라고 우리 입술 가운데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예수님을 닮아가는 신앙인이 되어지는 우리가 되어짐을 소망합니다.
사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더 닮아가기 위해 노력한다라고 더 많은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더 많이 보고 우리 삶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면 치열하게 살아갈수록 오히려 우리를 잡아먹는 그 교만함의 영혼 가운데 우리가 변화되어지고 변질되어지는 모습은 어쩌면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을 수 있습니다. 정말로 치열하게 하나님 앞에 닮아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닮기 위해서 우리 삶의 무언가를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치열하게 노력하며 말씀을 보고 예배를 드리며 나의 시간을 쪼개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모든 과정들이 우리 안에서 자랑이 되기 시작하고 우리 안에서 나의 어떠함이 되기 시작하면 우린 또 어느샌가 변화, 변질되어서 바리새인과 같이 서기관과 같이 저들은 죄인입니다. 저들은 더러운 존재입니다. 나는 저들보다 깨끗하며 나는 저들보다 의롭습니다. 라는 것을 강조하는 예수님께서 분을 내시고 지탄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음을 항상 우리가 경계하는 가운데 성령의 이끄심 가운데 겸손한 영혼을 구하는 우리가 변화되어지고 변화되어져서 그 모습이 정말로 겸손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우리가 치열하게 기도하며 정말 씨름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됨을 소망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삼 장 십칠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죄인이 되어서 정말 우리가 그 죄 가운데 예수님의 은혜로서 하나님의 은혜로서 구원에 이르렀음을 매 순간 고백하는, 나는 의인입니다 라는 고백이 아니라 나는 죄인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또한 우리가 그렇게 구원받은 존재이기에 다른 영혼을 향해 나아갈 때에, 다른 우리의 교회 내의 가족들을 향해 나아갈 때에, 또 세상에 살아가는 여러분이 교제하는 그 모든 이웃들에게 나아갈 때에 겸손한 마음으로 나는 저들보다 신앙인이다, 나는 저들보다 의로운 자다 라는 마음이 아니라 오히려 나는 먼저 은혜 받은 존재다, 나는 먼저 의사를 만나서 진찰을 받고 그 처방을 따라서 치유되고 있는 존재다라는 마음으로 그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며 또한 예수님께서 그들과 같아지는 모습으로 나아가신 것처럼 우리가 우리를 낮추고 정말로 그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 나라를 깨닫기를 갈망하는 그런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어짐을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이 깊어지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기 위하여서 더 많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게 하기 위하여서 더 많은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찬양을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신 하나님을 간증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신앙인이 되어지는 그 모든 과정을 더 치열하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그 치열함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비교하는 잣대가 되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같이 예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예수님을 향하여서 왜 저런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십니까? 왜 저런 죄인들을 구원하려 하십니까? 왜 주님의 은혜가 저런 자리 가운데 임하십니까? 라고 질문하는 우리가 될 수 있으면 항상 경계할 수 있음을 소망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나도 구원받은 존재로서 나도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았기에 그 복음을 다른 환자들을 향해 들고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며 또한 예수님께 나에게 다가오신 그 은혜로운 구원의 기적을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나는 의인이지만 동시에 죄인이고 나의 본질은 너무나 추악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은 자로 살아간다라고 겸손히 고백하며 그 다른 누군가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그들과 같은 모습으로 그들 앞에서 교만하지 아니하고 어떤 선을 긋지 아니하는 모습으로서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됨을 소망하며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각자 있는 자리 가운데 예배할 수 있는 이런 환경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그 마음을 깨달을 수 있음을 소망합니다. 우리를 향하여서 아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또한 우리를 향하여서 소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는 가운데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에 우리의 시선이 거하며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그 방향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주님을 더욱더 의지합니다. 우리를 이끌어 나아가신 주님의 그 뜻 가운데 엎드려서 경배하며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고 올려드리며 주님이 이끄시는 그 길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